친구들, 저는 저 김민희입니다. 오늘은 이건데요. 자, 이렇게 해볼게요. C3조. 이지보다 작은 수가 적신공에 모두 동을 표하세요. 작은 수들 해볼게요. 자, 0조. 영어의 동그라미. 예. 어, 참 잘했어요. 자, 다음 거는, 다음 거는, 이때, 음, 표지하면 되는데, 이거는, 눈? 오케이. 자, 이제 레몬 쪽으로, 레몬 이츠 보다, 이 작은 수들.